선수가 보인, 아, 남자 선수 시인이에요.
여기에요.
상큼하게 웃고 있는데요. 아주 준수한 외모를 가졌고요. 아, 오늘 설레이는 마음을 안고 옷도 새로 사 입은 것 같아요.
아니래요.
자, 드디어 선수 만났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소녀시대입니다. We are Girls' Generation. Bonsoir, je suis 유나.
신뢰?
잘못된 과거의 반성과 인정.
경제 정책이에요.
정책?
신뢰할 수 있는 사람.
중앙대학교 사회복지학과의 김연명 교수라고 합니다. 정책 선거라 함은 후보자가 내세운 정책이 어떤 것이고 그 정책이 앞으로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가를 고려해서 투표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흔히 투표를 할 때 같은 고향 출신이거나 같은 학교를 나왔다고 지지하는 경우를 학연과 지연에 의한 투표라고 합니다. 하지만 정책 선거는 그 사람이 내세운 정책이 나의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우리 한국 사회의 미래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를 판단하고 그것을 갖고 투표를 하는 것을 정책 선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크게 보면 경제정책, 복지정책 이런 것들이 앞으로 개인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우리 사회 앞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보고 판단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학연이나 지연에 의한 투표를 하게 되면 그 사람이 당선됐을 때 나의 삶이 어떻게 변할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가령 세금을 늘리겠다고 공약을 내건 후보와 세금을 줄이겠다고 공약을 내건 후보가 있다고 하면 세금을 늘렸을 때 나의 세금이 얼마나 늘어나고 그 늘어난 세금이 어디에 쓰이는지를 판단을 하게 되면 우리 사회에서 어떤 계층이 혜택을 받고 어떤 정책들이 더 충실화되고 국민들의 삶을 편안하게 할 수 있을지를 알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세금을 깎겠다고 공약한 후보들이 그런 공약을 내세웠을 때 그 세금을 깎은 것이 누구한테 혜택을 주고 누구한테 불이익을 주는지, 즉 후보자가 내세운 공약들이 각 개인과 계층, 기업, 나라에 어떤 영향을 미칠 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정책 선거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